이 가시성이 있는 것과 가시적이지 않은 것은 큰 차이가 있어요. 가시적으로 보여주고 사람들이 그 복지정책과에 와서 그것이 붙어 있는 걸 보는 자체로 아, 우리는 그래도 이렇게 복지행정을 위해서 경찰청에서 노력을 하고 있구나. 이런 인식을 줄 수가 있다니까. 그리고 지금 수사구조 개혁이라든지 내가 엊그제 수사과장한테도 쭉 얘기를 해놨는데 지금 그냥 눈에 보이는 것만 하려고 그래. 근데 막상 닥치는 거는 엄청난 일들이 닥쳐. 종결권이 우리한테 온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상상도 못하던 일들이 이제 벌어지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그때 그 어떤 고심을 하고 결정을 하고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것을 아는 사람들이 누구냐고. 검찰에 가서 그런 것도 연구하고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현장에 가면 그게 다 돼요. 검사가 지가 종결할 때 어떤 고민을 하고 어떻게 하는지 이것을 지금 배워야 되는 사람이 누구냐고. 수사관이야. 그리고 그 위에 있는 팀장, 계장, 과장이야. 왜? 수사관이 스스로 혼자 결정하기가 어려운 것. 그러니까 거기도 담당 검사가 결정하기 어려운 거는 주임 검사한테 검토를 받겠지. 의논을 하겠지. 그리고 주임 검사가 어려우면 부장 검사한테 가서 의논을 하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위에서부터 자꾸 간섭해 들어와서 이게 다 해줄 걸로만 알고 요 부분만 지금 언급을 하고 있어요. 아래에서 본인 스스로가 어떻게 해서 위로 올라가면서 의논해야 되는 의논 구조에 대해서는 전혀 이런 방법도 없어. 그러니까 이거 국민을 놓고 실험하자는 얘기지. 왜? 이거는 현실로 닥치는 문제야. 그게 딱 법이 통과되면.
가장 먼저 나옵니다.
그래. 근데 교육이 지금 우리끼리라도 오든 안 오든 그 교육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지. 그 실력을 갖추고 있어야 되는 거지.
그렇습니다. 그걸 준비해야 돼요.
그 주문할게. <laughs> 참나 이거. 그 얘기 더 하면 내가 또 안 되겠다. <laughs> 괜히 불평불만자 되니까.